지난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대운동장 일대에서 이공이오 DK로드맵 전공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전공박람회는 총 서른다섯 개 학과와 혁신융합대학이 참여해 학생 맞춤형 전공 설계 및 다전공 이수 등에 대한 개별 상담이 진행됐는데요. 학생들은 자유롭게 부스를 돌며 각 전공의 이수 로드맵, 비교과 프로그램, 졸업 후 진로 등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단순히 전공 정보를 듣는 것을 넘어 교수님, 선배들과 직접 상담하며 본인의 진로에 적합한 전공 로드맵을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작년에 이어 바이오헬스, 글로벌 K컬처, 차세대 디스플레이 등 혁신융합대학의 융합 전공에 대한 상담도 진행되어 micro degree, 트랙 전공 등 다양한 교육과정의 이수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이외에도 취창업 진로팀과 같은 교내 부서가 참여해 다양한 진로 탐색을 위한 교과 및 비교과 프로그램 안내부터 취업 역량 개발과 관련한 상담까지 진행됐습니다. 현장에서는 학생들을 위한 여러 체험도 함께 운영되어 박람회의 분위기를 한층 더 밝고 활기차게 만들었습니다. 전공 관련 체험과 퀴즈, 부스 스티커 모으기, 상담 완료 시 제공되는 소정의 기념품 등으로 학생들은 보다 즐겁게 진로 탐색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학과 이제 체험하면서 그, 그 뭐야 전공 관련된 게임 같은 것도 해보고 하면서 약간 관심 있는 분야도 좀 넓힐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저희 이제 학과 부스도 하면서 운영도 해보면서 어 조금 더 많은 그런 저희 전공에 대해서도 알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학과 커리큘럼을 알게 되어서 자기네 자신의 진로를 설계하는 데 더 도움이 됐고 이, 이거를 바탕으로 이제 수업을 열심히 듣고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면은 학과를 살릴, 살릴 수 있는 직업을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은 없는데 아무래도 날씨가 덥다 보니까 조금 더 시원한 날씨 하면은 학우분들이 더 많이 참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학생들은 이번 전공 박람회를 통해 각 학과의 교육과정과 진로 정보를 확인하고 다양한 전공 체험을 하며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상담을 통해 복수 전공 등 진로 확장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었으며 전공 선택과 학업 계획에 도움이 됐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다만 더운 날씨와 좁은 부스 공간에 대한 아쉬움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단순한 정보 제공을 넘어 학생 개개인의 진로와 방향을 함께 그려나가는 자리로서 의미가 깊었는데요. 또한 앞으로도 이처럼 다양한 진로 설계 행사가 지속적으로 마련되어 학생들이 진로를 구체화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길 바랍니다. DKBS 뉴스 김민서입니다.